어, 사고 관련해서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?
이제 제가 좀 장갑도 끼고 있었고 제가 오토바이를 운전하니까 뛰어 내려가서 이제 거기 남아있는 좀 유리 조각이나 이런 거를 제가 뜯고 같이 나오시는 분들 좀 부축해가면서 남아있으신 분들 먼저 빼야겠다 해서 같이 움직여서 좀 풀밭으로 좀 안전한 곳으로 일단 다 이동을 했습니다.
음. 음. 어, 그쵸.
이동을 한 후에 이제 확인을 하는데 안에서 몇 분이 안 나오셔가지고 이제 좀 멀쩡하신 다른 남정, 남성분이랑 저랑 이렇게 구조 작업을 같이 하고 있었는데 어, 왜 안 나오세요?
음.
나오세요를 했는데 안에서는 아, 이 안에 사람이 있으시다. 그래서 못 나가 구해야 된다 하셔서 일단은 저랑 같이 도우셨던 분들은 거기는 위험하고 지금 뭐냐 사고를 당하셨는데 거기 계시면 안 된다. 일단 쉬셔라. 우리가 가겠다. 하셔서 그분들을 먼저 내보내고 저는 장비가 있었고 조금 좀 안전한 상황이어서 제가 들어가서 내부를 확인하고 나머지 분들은 또 밖에서 그분을 꺼내드리는 식으로 입구 쪽에는 이제 막 시트나 이제 유리 자국, 유리 조각들이 좀 널려 있어서 좀 치워보니까 이제 버스 입구 쪽에 사람이 두 분이 이게 껴 계신 게 보여서 뛰어가서 괜찮으시냐고 말씀을 걸었는데 이제 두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대답을 해주셔서 일단 그분을 좀 꺼내보자. 근데 그분은 이제 손이랑 머리카락이 좀 껴 계신 상태여서 이제 저 아, 바깥쪽에서는 아, 이쪽에 사람이 있다. 이분 이제 밖에서 땡겨봐라 라고 하시고 저는 그 문을 좀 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도저히 이제 저는 들리지가 않았었고 바깥쪽에서는 땡기면 땡길 수 있는데 이분 팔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조금 구조를 이거는 뭐 우리가 함부로 해서는 다치시겠다. 그래서 최대한 조금 안 다치시는 방향으로 해서 저는 손에 끼어 계신 그 주변에 유리나 파편 이런 거를 다 치워드리고 이제 바깥쪽이랑 안쪽에서 계속 손 잡아드리면서 아, 괜찮다. 그 밖에서 이제 소방차가 거의 도착을 하셔가지고 소방차 왔고 소방대원들이 와서 구해줄 거다.
음. 음.
그러니까 좀 안심해라. 이렇게 좀 안심을 시켜드렸습니다.
음.
문제는 저한테는 그 옆에 검은색 가디건 입으신 여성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제가 처음 도착했을 때부터 말이 계속 없으시고 대답이 없으셔서 막 목소리 들리시면 발이라도 움직여보세요, 손가락이라도 움직여보세요 했는데 대답이 없으셔가지고 그래서 좀 이분은 좀 위험하다. 손가락으로 맥을 짚어봐도 뭐 뛰는 것도 없고 지금 반응도 아무것도 없다. 그 상황에서 소방대원분들이 다 내려오셔서 이제 입구 쪽으로 내려오시니까 그 손만 끼신 분은 발이 밖에서 보이셨고 밖에서도 보이는 상황이어서 그분을 먼저 구조하고 계셨는데 저는 안에서 이제 이걸 계속 조금이나마 들고 있으면서도 안으로 안 들어오시면 이 지금 의식 없으신 분이 안 보이시는데 이래서 들면서 계속 소리를 좀 질렀습니다. 아, 여기도 사람이 있다. 구해달라. 그러니까 이제 한 분이 이제 무전기를 찬 채 오셔서 상황을 확인하시고 여기 이제 여기 구조 두 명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저한테 이제 아, 이제 장비도 왔고 저희가 왔으니까 이제 위험하시니까 여기서 나가셔야 된다 자꾸 그러셔서 예, 제가 상황 계속 설명드리고 이분은 지금 맥도 안 뛰시고 대답도 없으시고 안에 완전히 껴 계셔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알겠다고 나가 계시라고 하셔서 나가면서 통로에 되게 핸드폰이나 지갑이나 모자, 뭐 가방, 신발 이런 거를 좀 최대한 끌어 모아서 주워서 나가가지고 밖에 나가 계신 분들한테 일단 주인은 좀 찾아드리고 예, 그 다음에는 이제 구급차가 오고 다치신 분들이 이제 풀밭에 되게 날카로운 풀들도 많고 그랬었는데 거기서 이제 올라와야 되니까 사다리를 이제 소방대원들이 두, 놔주셨는데 저희 그분들 중에 몇 분은 자의로는 걸어가기 힘드셔서 최대한 사다리 근처에 가드레일이 떨어져 있었는데 그 위로 앉혀드리고.
음.
그 차로 교통사고 현장에서 용기를 발휘해 구 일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원희룡.